백세 건강시대, 간과 신장에 좋은 일곱 가지 과일. 나이 들면서 우리의 장기는 기능이 저하됩니다. 그 중에서 간과 신장 기능이 더욱 그렇습니다. 백세 건강 시대, 간과 신장 기능 개선에 좋은 블루베리, 파파야 등 일곱 가지 과일을 여러분의 비서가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백세 건강시대, 간과 신장 해독에 좋은 일곱 가지 과일을 소개해드립니다. 블루베리, 붉은 포도, 사과는 간과 신장 기능을 강화하고 해독 작용을 개선하는 항산화제를 제공합니다. 블루베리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블루베리에 함유된 천연색소인 안토시아닌은 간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신장의 염증을 줄이고 노화로 인한 신장 기능 저하를 늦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파파야에는 소화를 돕는 효소인 파파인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또한 플라보노이드는 간에서 암모니아와 중금속과 같은 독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높은 수분 함량과 천연 이뇨 효과는 신장 기능과 배뇨에 도움을 줍니다. 적포도는 간, 신장, 심장에 좋습니다. 포도 껍질에는 항산화제인 레스베라트롤이 함유되어 있어 간 염증을 줄이고 세포 재생을 촉진합니다. 적포도의 칼륨은 신장이 과도한 나트륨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주고 신장 결석 위험을 낮춰줍니다. 레모네이드는 해독 과정에 도움을 줍니다. 레몬의 구연산은 간에서 담즙 생성을 촉진하여 소화와 독소 분해를 돕습니다. 또한 소변의 구연산 수치를 높여 신장 결석을 예방할 수도 있습니다. 위가 예민한 사람은 아침 식사 후 레모네이드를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석류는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간 염증을 줄여줍니다. 석류에 함유된 폴리페놀은 지방간을 예방하고 신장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석류 주스는 투석 환자의 신장 손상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사과에는 수용성 식이섬유인 펙틴이 함유되어 있어 소화관 내 독소와 중금속을 흡착하고 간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펙틴은 신체의 산 염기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며 칼륨 함량이 낮아 신장 기능이 저하된 사람에게 적합합니다. 식이섬유와 항산화 성분이 결합되어 해독 과정을 돕습니다. 수박에는 간이 암모니아를 걸러내는 데 도움이 되는 아미노산인 시트룰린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신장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소변량을 증가시킵니다. 수박의 천연 당분은 수분과 전해질에 의해 균형을 이루어 해독 기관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백세 건강한 생활을 위해 응원합니다.